신문 8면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상임위 다 주면 더 큰 문제, 대통령실과 교감 후 후퇴. 이렇게 경향신문에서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실의 필요성이 사실은 더 컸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추경호 원내대표가 대통령실과의 교감하에 의총에서 7개 상임위원장 수용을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렇게 경향신문이 쓰고 있고요. 여권 핵심 관계자는 7개 상임위원장이라도 가져온 것은 잘했다고 본다. 정보위와 국방위 외통위를 야당에 주면 더 문제가 생긴다. 용산도 같은 생각인 것으로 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추경호 원내대표가 결국 받으면서 뭐 야당을 막 거세게 비난을 하고 난 다음에 어찌됐든 원내대표직을 사의를 표명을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반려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러니까 보도를 보면은 가령 동아일보의 경우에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비공개 의총에서 책임을 지겠다라면서 원내대표직 사의를 표명한 뒤에 짐을 챙겨서 원내대표실을 떠났다. 의총에서 당내 의원들은 책임을 왜 혼자 지느냐, 이건 책임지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만류를 했는데 추 원내대표는 의원들의 발언을 끊고 사퇴 의사를 강하게 표시했다고 한다라고 하고요. 이 직후에 여당 삼선 중진 의원들은 긴급 회동을 갖고 사퇴 의사 수용할 수가 없다면서 재신임의 뜻을 밝혔는데 27일 의원총회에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한 재신임 문제를 논의해야 한다는 의견이 모이고 있다. 이렇게 돼 있고, 경향신문이 아까 이제 본 기사를 보면은 당내와 대통령실의 신뢰가 두터운 추 원내대표가 재신임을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추경호 원내대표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가 결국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돌아가는 상황이 국회로 돌아오지 않으면 더 손해다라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죠. 한국일보 보도를 보면은 지난 21일 법사위에서 진행된 채상병 특별검사법 입법청문회는 야당 의원들의 일방적 공세 속에 대통령실 외압 의혹에 접근하는 증언까지 나왔다. 여당 입장에서 이런 상황을 무기력하게 지켜보는 데 대한 부담이 컸다는 후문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말씀드린 그런 내용 아닙니까?
네.
민주당에서 그렇게 대놓고 얘기할 정도였잖아요. 국민의힘은 불참으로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다.
어저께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이 어베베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대통령이 그 회수, 그러니까 채상병 수사 보고서를 이첩했다가 그다음에 회수해 오는데 회수와 관련해서 자신한테 전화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게 직권남용 혐의가 적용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전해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또 개별 의원들도 사실 상임위원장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벌써 이제 누가 할지를 벌써 <laughs> 얘기를 다 하고 있어요.
<laughs> 서로 간에 벌써 <laughs> 기싸움이 치열한 거예요?
네. 차기 정무위원장으로는 삼선의 윤한홍 의원, 중앙일보 기사인데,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장에는 삼선의 이철규 의원, 야, 기획재정위원장으로는
또 그건데 석유가스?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기획재정위원장으로는 삼선인 송언석 의원 등이 거론되고 있다.
이날 오후 국민의힘 삼선 중진 의원들은 의원회관에서 연석회의를 열고 상임위 명단 작성을 위한 의견 조율에 돌입했다 이렇게 돼 있고, 국민의힘 국회 부의장 선출과 관련해서는 여당 여권 관계자가 통화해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야.
당초 최다선인 주호영, 조경태 의원 사이에서 연장자인 주 의원이 먼저 맡는 쪽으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러니까는 전반기는 주호영 의원이 하고 후반기는 조경태 의원이 하자 그렇게 정리를 했는데 4선에 박덕흠 의원이 출사표를 내밀면서 경선 가능성이 커졌다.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고 부의장도 하고 싶은 사람이 지금 많은 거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이날 타결된 원구성에 대해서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민생을 위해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자세로 일하겠다는 추 원내대표와 의원들의 충정 어린 결단으로 원구성이 가능해졌다. 그러니까 좀 흡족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아,
뭐가 어떻게 싸우라며.
거부권.
나이브하게 하지 말고 야당하고 싸우라고 한 게 대통령 아니에요?
네. 거부권을 믿고 한번 싸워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네.
<laughs> 그러니까
막 입법 청문회를 하고 막 이게 안 되고 이러니까
아, 민생을 위해서 잘한 결정이다.
네, 민생을 위해서는 역시 국회가 돌아가야지. 네.
그럼 민생을 위해서 진즉에 좀 들어오지 그랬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이게 뭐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게 벌써 다 마음은 다 저기 예?
<laughs> 진짜.
콩밭에 가 있고 내가 부의장하고 뭐 누가 상임위원장을 하고 벌써 다 친윤 주류 윤한홍 의원 뭐 멀어졌다고는 하지만 윤한홍 의원, 이철규 의원 뭐 이런 분들 다 이름 나오고 뭐 네.
아니, 네. 그래서 그런가? 아, 지금 뭐 전당대회 후보가 4명이 지금 나왔잖아요. 그래서 원희룡 전 장관, 원희룡 후보가 한동훈 후보를 향해서 콩가루 집안, 반윤하면 콩가루 집안이라는 표현을 써서 공격을 한 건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지금 그 후보들 간에 뭐 가지고 지금 티격태격하고 있는지 중앙일보 사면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한동훈 채상병 특검에 나원윤 본인 특검도 받겠나? 본인 특검이 그 한동훈 특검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뭐 엉뚱한 소리를 해.
특검 얘기가 시작이 되니까 네.
<laughs> 너도 받을 거야?
그렇죠.
<laughs> 대통령도 받으라고 하는데 니도 받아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특검이 그렇게 좋아? 그렇죠. 네, 이런 얘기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어제도 뭐 SBS 라디오부터 시작을 해서 종편 이런 데 쭉 이제 인터뷰를 좀 했어요.
네.
근데 요런 인터뷰를 하면서 당정 관계를 예를 들면 뭐 수평적으로 재정립한다라고 하면서 견제하고 쓴소리할 수 있는 관계가 건강하고 실용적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대통령실 특별감찰관 임명이나 제2부서 설치에 대해서도 안 만들 이유를 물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 방식에 대해서 방향은 맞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타이거 우즈나 저나 방향은 비슷하게 칠 수 있다.
수평적으로 바꾸겠다.
하지만 정치적 리더십은 디테일에 있다. 국민에게 통보하듯 말할 게 아니라 이해할 때까지 끈질기게 설명해야 된다.
음.
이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방향은 맞다는 거에 대해서 방향은 맞다. 아, 타이거 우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방향은 맞게 칠 수 있다.
음.
골프라는 게, 골프를 제가 쳐본 적은 없지만 방향은 뭐 같게 갈 수 있겠죠.
음.
근데 타이거 우즈가 해가지고 저기 뭐 가는 거랑 저 같은 녀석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앞에 툭 떨어지는 거랑 그게 같겠냐.
음. 방향이 같으면 돼.
<laughs>
<laughs> 쳤는데 이렇게 가는 거하고 이렇게 톡 떨어지는 거나 저기 이렇게 하는 거나 방향만 같으면 되잖아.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막 하니까 야, 그러면 완전히 이제 분위기가 한동훈 전 위원장은 완전히 대통령하고 등을 돌리고 가는 거냐?
예. 예.
이제 상대 후보들이 이런 얘기를 막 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막 이제 여기에 대해서 집중 공세를 하기 시작하는데 지금 원희룡 전 장관의 경우에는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한 특검은 안 된다.
그래.
내부 싸움 붙여서 뭘 하자는 거냐. 여당 대표가 되자는 사람이 대놓고 반윤하자고 달려들면 콩가루 집안이다. 이렇게 저격을 했다는 것이고, 나경원 의원의 경우에는 여론조사가 높다고 하면 한동훈 특검도 할 거냐?
음.
순진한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윤상현 의원도 조국 혁신당이 발의한 한동훈 특검법도 받아들여야 되는 거냐.
음. 예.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YTN 라디오에서는 한동훈 전 위원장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신뢰관계는 거의 바닥이다. 당정관계 파탄은 불보듯 뻔하다. 한동훈 대표가 탄생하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럼 여기에 대해서 또 기자들이 물어볼 거 아니야, 한동훈 전 위원장한테.
예.
여전히 채상병 특검법 수정 제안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를 해야 윤석열 정부와 여당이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한동훈 특검법에 대해서는 평가하지 않겠다.
어. 예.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